서울시가 3일 종로구청 한우리홀에서 광화문광장 재구조화 사업을 반대하는 시민들과 돌파구를 찾기 위해 직접 소통에 나섰습니다. 이날 박원순 서울시장은 완강한 반대 여론에 당혹한 표정을 지었지만 지속적인 소통으로 새 광화문광장 조성에 대한 여론을 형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여기 공간을 좀 확보하면 여기 많이 보물이 되고 나서 많이 오잖아요. 창의문 보러. 그런데 사람들이 창의문이 어디냐고 100% 물어요.
그렇구나.
네. 또 창의문 들어가 보시면 그래서 이거 선물을 시간이
지금 시간이 아마 그 정도는 안 된데. 그러니까 요 방향에
요 너머에 있어요.
좀 내려가시면 보입니다.
내려가면서 보시겠어요?
네. 광장의 재구조에 대해서 사실은 뭐 이런 논의들이 있어 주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반대도 많았고 그리고 또 시민단체들도 반대도 있고 그래서 의장님 말씀처럼 사실 과거 같았으면 아마 그대로 갈 수도 있지만 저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새롭게 완전히 주민들의 말씀을 처음부터 다시 들어서 뭔가 새로 짜는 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해서 그런 결단을 내렸고
저희 주민들이 광화문광장 확장공사 조성사업에 대해서 결사 반대라는 프랑카드를 걸고 또 서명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저희 주민들은 거의 100%는 아닙니다. 어제 엊그제 같은 경우도 반대하시는 분들이 주로 얘기하시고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주민들은 두 명밖에 주로 안 다녀요, 사실은. 테니스장이 좀 넓고 공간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떤 경우에도 우리 주민들을 삶에 광장 만에 하나 조성하게 된다면은 광장 지하에 경복궁에 오는 그 대형 버스를 주차할 수
를 위해서 뭔가를 정책을 만들고 환경을 조성하고 그리고 교통안전을 문제를 해결할 때
도 말씀하셨지만은 시민들에게 돌려주기 위한 거다 그러셨는데 시민들한테 돌려주는 건 맞습니다. 집회하는 시민들한테 돌려주었다 이거죠.
교통 문제하고 시위 문제입니다. 사실 집회 시위의 자유가 모든 거에 우선한다고 하죠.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발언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동네 그래요. 사실은 양파가 폭락하면 양파 와서 던지시고요. 뭐 파가 폭락하면 파 와서 던지세요. 그리고 저희는 하루에 시위를 세 차례 오세요. 10시 타임 오시고요. 12시 타임 오시고 2시 타임 오세요. 아파트에 금이 가도 오시고요. 왜 그 인천의 아파트가 금이 가는데 청와대에 오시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저희는.
광화문 광장이 종로구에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종로구 구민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고, 물론 구경 오는 외국인이라든가 다른 지역의 주민들도 생각을 하셔야 되겠지만 종로 구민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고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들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아시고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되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또 느낌도 많은 느낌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유익한 토론회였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정말 한 분 한 분 너무나 귀한 말씀, 오늘 더군다나 일요일인데 이렇게 긴 시간을 투자해 주셨습니다. 아까 우리 정세균 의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대한민국이 이런 하나의 쟁점과 현안을 놓고 거친 어떤 주먹질이나 또 이런 싸움이 아니라 정말 깊이 있게 각자의 얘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것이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한 것이고 또 향후의 미래를 제대로 다짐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